북한 청소년의 생활과 문화.
북한 학생들의 방과 후 활동은 소조 활동 이외에도 사회 의무 노동이 있습니다. 북한의 헌법에서는 16세 미만의 청소년의 노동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교육과 생산 노동을 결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사회주의 교육법에서도 교육과 실천 활동을 결합하도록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북한의 모든 학생은 나무 심기, 모내기 등 생산 노동에 의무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학생의 사회의무 노동은 1959년부터 정규교육의 일환으로 실시되어 왔습니다. 사회의무노동으로 부과되고 있는 학생들의 생산활동 시간은 상급 학교로 올라갈수록 동원기간이 길어집니다. 특히 나무 심기 사업은 국가적 사업으로서 학생들을 의무 동원하는 사업입니다. 초급 중학교에서는 매 학년 1주 가운데 봄에 4일간은 나무 심기를 하고 가을에 3일간은 나무 열매 따기를 진행하도록 하고 있으며, 고급 중학교에서는 매 학년 나무 심기 1주와 생산노동 3주를 교육강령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경제난 이후 학생들의 노동력 동원의 강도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학교 단위로 운영하고 있는 텃밭이나 과수원, 땔감 마련, 철도 지원 사업, 사적지 개간 사업, 도로 포장이나 살림집 건설장 등 각종 노동활동에 수시로 동원됩니다. 다음 기사에서도 학생들이 노동에 투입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부 학교에서는 학생들을 인근 지역의 혁명사적지나 주택건설 노동에도 동원하기도 합니다. 김정은 체제 이후 북한 당국은 학생들에게 노동을 시키지 말라는 지시를 내려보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인 한계로 인해 학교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학교장들은 학교 건물의 증개축이나 건물 보수 사업에 여전히 학생들의 노동을 동원하고 있습니다.